안녕하세요. 재테크당 시그널 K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램테크놀러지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램테크놀러지는 혁신적인 기술력과 글로벌 경쟁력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같은 거대 반도체 회사들이 AI 기반 반도체 기술 개발 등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점도 이 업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트는 어떨까요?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차트는 120분봉 차트와 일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를 볼 텐데 우선 모든 차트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120분 봉 차트를 살펴보면 주가가 우하향하면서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준 모습이고 볼린저 밴드가 확장했지만 다행히 밴드가 반전되면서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는 모습이 짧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일봉 차트를 보면 120분봉 차트와 비슷하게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고 밴드는 응축에 들어가면서 하단선을 때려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봉 차트를 보면 앞전 차트보다 더욱 긴 시간을 이용하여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고 캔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 이탈로 시작하여 밴드 밖에 강한 힘으로 밀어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세 개의 차트를 모두 보았을 때 세 개의 상승 divergence와 바닥을 지지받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상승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만약 120분봉의 밴드의 우상향, 일봉의 하단선, 주봉의 이탈 캔들이 없었다면 추가 하락도 조금 의심할 수 있는 차트이지만 상승 신호와 바닥을 받쳐줄 힘이 있기 때문에 상승한다고 봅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하시고 기준은 본인의 판단에 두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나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문의는 채널이나 네이버 카페 재테크당 검색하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